아예 범죄자와 피해자를 뒤바꿔주는 것이죠. 그 큰 사건 같은 경우에 그 얼, 뒷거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? 근데 중국은 이 말단 직원들이랑 나눠 갖지 않습니다. 막강한 권력이 있습니다. 상층부에. 그래서 그들을 털면 어마어마한 돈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것도 어떤 정치적인 보복을 받을 때 그런, 그렇게 되겠죠. 그, 그 시스템 안에서 그 고양이 앞에 생선을 맡겨놨는데 그걸 누가 안 해먹겠습니까? 끊임없이 감시를 받아야지 그런 짓을 안 하지요. 중국은 그 일당 체제 아닙니까? 공산당 일당 체제 아닙니까? 그리고 거기는 검사나 판사들이 힘을 못 씁니다. 그냥 행정직 직원이나 마찬가지예요. 지금 바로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. 검사를. 그리고 경찰에게 막강한 수사권을 주고, 수사권을 준다는 건 명백한 범죄가 있는데도 수사를 안 해버리면 죄가 없는 거죠. 또 그걸 따질 수도 없는 거죠. 그들에게 있는 권한이니까. 그리고 죄가 없는데 이렇게 조작한 증거를 만들어서 기소, 기소를 할 수 있도록 검사에게 제출하면 검사가 기소해 주는 것입니다. 근데 그 기소를 해서 무죄 판결이 날 때 아무도 책임 안 지는 것입니다. 이게요, 기소가 일단 되면 이 년, 삼 년을 끌면서 고문을 할 수 있습니다. 고문. 한 집안을 다 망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, 그런 어떤 권력을 주면서 그 집단의 도덕성도 또 그 잘못된 일이 드러날 때 처벌 받아봐야, 처벌 받아봐야 무슨 처벌을 받습니까? 뭐 솜방망이 처벌을 받고 옷 벗고 나가면 어디 뭐 더 좋은데 취직을 시켜주지 않겠습니까? 네, 그래서 그런 업체 같은데 비리를 눈 감아주고 어, 뭐 단속 나온다 그러면 그 정보 미리 알아서 사장님한테 알려주면 다 그거 피하게 해주고 돈 많이 벌게 해주고 그 지역 검사, 경찰이랑 짝짝꿍이 되게 해주면 돈 많이 벌어, 벌어주는데 경찰 월급이랑 비교가 되겠습니까? 오히려 옷 벗고 나가서 그런데 취직하게 되면 출세의 길이 열리는 거죠. 그래서 경찰 조직 안에서 이런 증거를 조작해.